안녕하세요. 홍천 사운드팩토리 카오디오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오 년식 K, 케이파이브에 카나로 구 인치 X 프로를 장착하였습니다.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이고요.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연결해 드렸습니다. 공조기 키면 트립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화면에 나옵니다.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잘 먹고요. 라디오 잘 되고요. 기본적으로 엑스프로는, 카나로 엑스프로는 티맵이 바탕화면에 기본적으로 띄워져 있습니다. 유튜브 되고요. 넷플, 티맵, 유튜브, 구글, 넷플릭스 등등 여러가지 다 가능하십니다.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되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됩니다. 이상입니다.